자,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달 증시 저점으로부터 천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. 이 폭이 어마어마하죠. 제가 예전 엔비디아 영상에서 주식 분할 전 천이백 달러니까 지금 가격으로 백이십 달러예요. 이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천삼백칠십 달러 부근에서 삼 파 종결 가능성이 있다. 이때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, 현재 가격 기준 백삼십칠 달러죠. 근데 백사십 달러 찍고 백육 달러까지 빠졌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이 사파 조정이 실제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, 하지만 그러면 엔비디아가 여기서 꺾인 거냐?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이후 추가 상승은 가능하다. 관건은 이 사파 조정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에 달렸겠죠. 먼저 엔비디아의 실적을 볼게요. 연간 기준으로 러프하게 보면 이십삼, 이십사 년부터 그리고 내년, 내후년 실적 예측치까지 한번 보면, 자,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률이 지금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죠. 중요한 거는 실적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올라가는 속도, 가파른 기울기입니다.